А еще почаще снись, буду новости читать. Ну, папы вообще мало.
지도로 위치와 곳곳의 뉴스를 찾아봤어요. 혹시라도 위험하거나 통과 못하는 길이 있으면 안 되니까요. 호텔은 가격을 보니까 휴양도시답게 비싸네요. 아직 위치를 모르니까 직접 가서 괜찮은 곳에서 숙박을 하겠습니다.
Big butt hump, shot for shot. If you wanna scrap, pull up, pull up, baby. Egg roll, rolling up the payroll.
야렘체까지 꽤나 먼 여정입니다. 아침부터 날씨가 꿀꿀했는데 서부로 오니까 날이 개고 맑은 하늘이 반겨주네요. 날씨 요정과 함께합니다. 주유까지 했고 오늘 먼저 들러볼 곳은 야렘체 전통시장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찍 도착해서인지 아직 오픈하지 않은 곳도 많네요. 겨울 휴양지답게 많은 겨울용품이 눈에 띕니다. 오늘 야렘체에선 시장이랑 폭포, 등산 명소, 맛집 등을 돌아볼 생각입니다. 겨울옷 상점도 둘러볼게요. 꿀에 절인 견과류들이 많이 보여요. 어, 이곳에서는 꿀이 특산품이라네요. 각 지역마다 이런 자수들도 특색 있게 진열되어 있는데 참 아름답습니다. 각종 퍼 제품들도 보이고요. 크기가 어마어마한 소가죽이 보이네요. 한번 만져볼게요. 어, 신선합니다. 와, 죽인다. 여기 아주 그냥. 이제 나이 드니까 이런 물가 보면 그냥 발만 담그고 있고 싶어요. 아, 정말 멋지죠? 예전에는 수영도 하고 싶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냥 발 담그는 걸로만 만족합니다. 어른들이 왜 발만 담그고 계셨는지 알겠어요. 저도 나이 들었다는 거겠죠? 산세가 높고 공기 맑고 물 좋고 이 도시 이름이 야렘체입니다. 이틀 정도 참 머물기 좋은 도시예요. 각종 액티비티랑 뭐 사륜차 체험, 에이티브이, 등산, 하이킹. 지금은 전시라서 많은 곳이 문 닫았지만 추후에 모든 게 정상화되면 우크라이나 최고의 휴양지답게 다양한 액티비티가 가능합니다. 정말 좋은 도시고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은둔의 영어 고수, 은둔의 수학 고수가 왔다 갔나 봅니다. 사랑을 자물쇠로 잠궈버린 사람들. 폭포 안쪽에는 또 새로운 상점들이 위치해 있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계단을 따라서 또 올라가면 이렇게 처음으로 반겨주는 게 절인 야생버섯이네요. 약 만 원 정도 하고 빵들도 보이고요.
Кава, шоколад.
각종 치즈류.
п'ять грам горішки. Це ви. Можна? Можна. Бут за що? Ну, овечі бут.
인심 좋으신 아주머니 덕분에 치즈도 한번 맛봅니다.
Який?
아이씨. 과연 맛은 어떨까요?
п'ятдесят гривень. Один жарений п'ятдесят, сушений, жарений шістдесят, е, сушений п'ятдесят.
맛은 좀 짭짤하네요. 맛있습니다. 이른 아침이라서 그런지 많은 상점들이 열진 않았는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한, 한가로울 때 여행하고 둘러보는 걸 좋아합니다. 오늘은 참 운 좋은 날이네요. 색감이 참 예쁜 도토리입니다. 한번 계속 걸어볼게요. 음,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고 넓은 광장이 보입니다. 고양이가 찾아왔네요. 고양이들이 사람을 많이 따릅니다. 전통 의상이고 어, 엄청 큰 바베큐 기계네요. 여기다가 고기를 구워 먹는 것 같아요. 맛있겠습니다. 어, 축구하는 기계도 보이고 인형 뽑기 기계도 여기 있네요. 한 판에 약 오백 원 정도. 기념품들 중에서 산양이랑 양 인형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 지역에 산양이 많대요. 우크라이나 머리띠, 귀여운 양들. 치즈가 아주 유명한 야렘체라서 맛보고 나서 맛있으면 한번 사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메주인가 했는데 이게 치즈예요. 되게 메주같이 생겼죠? 어, 이거는 일반적인 우유로 만든 치즈입니다.
Це м'ясо від оленя.
치즈 향이 아주 깊네요. 이건 잣을 넣어서 만든 치즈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향기롭네요. 맛이. 이건 사슴고기 육포 또는 사슴고기 햄이라고 하시는데요. 이것도 먹어볼게요.
Ой.
그냥 육포입니다.
двадцять два,
맛있네요.
тридцять вісім, двадцять вісім, двадцять чотири.
되게 오래된 건물이래요. 이 건물 뒤에서 노랫소리가 들리네요. 노랫소리도 좋고 산소리, 새소리, 바람소리, 모든 게 아름다운 야렘체입니다. 이제 다시 돌아가면서 아까 들어올 때 마저 보지 못했던 상점들을 하나하나씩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도브부샤라고 불리우는 산으로 한번 가볼 텐데요. 뭐 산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도 없고 좋습니다. 입장료는 성인은 약 이천 원, 어린이는 약 천 원 정도입니다. 이제 걸어볼게요. 어, 약 오 킬로미터 정도 걸을 거고 산세가 험하다고 하는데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열심히 걸어볼게요. 어렸을 때는 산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때 운동부여가지고 산을 매일 뛰어오르거나 개걸음으로 오르거나 오리걸음으로 오르거나 산은 그냥 정말 훈련의 장소였거든요. 이렇게 처남처럼 이렇게 밟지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산을 오를 때면 어, 호흡도 가다듬을 수 있고 아무 생각 없이 머리를 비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또 우크라이나의 산은 보시는 것처럼 그냥 완전 야생이에요. 야생 버섯도 보이고 정말 자연 그대로 보존된 곳이라서 산길을 걸을 때면 정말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아직도 이런 높은 언덕을 보면 그냥 뛰어 올라가요. 이건 조금 몸에 그냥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뛰어 올라가면 이렇게 또 야생이 기다립니다. 확실히 서부 우크라이나는 이렇게 식생이 다채롭습니다. 야생, 야생. 좋은 공기 맡으면서 한번 계속 걸어볼게요. 아, 공기 좋다. 전에 산을 혼자 다닐 때는 사실 몰랐는데 이제 결혼을 하고 나니까 이게 아내랑 등산할 때 속도가 맞지 않아서 자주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도 같이 걸으면 꽤 재밌습니다. 눈앞에 새가 날아갑니다. 아, 찍고 나서 봤는데 잘 찍었네요. 이렇게 계속 걷습니다.
공기 좋아.
정말 좋습니다, 공기가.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조금 더 힘내서 걸어볼게요. 낙서 같은 것도 있고 이곳이 사람들이 많이 지나간 흔적이 보이네요. 어, 절벽입니다. 사람들이 사진을 여기서 많이 찍나 봐요. 처남도 한 장 찍어줍니다. 오, 절벽. 경사가 높아요. 이 산에는 많은 동물들이 사네요. 곰도 살고 여우도 살고 이런 산속에 충분히 살 것 같습니다. 산세도 험하고 바위 틈들도 많아가지고 동물들이 살기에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나무들이 정말 울창합니다. 저런 바위 틈. 오, 여기 보면 이렇게 산짐승의 흔적이 있네요.
Это я с тобой. 저기 높은 곳에 이제 드디어 뭔가 끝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이제 계단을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높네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한번 볼게요. 드디어 이렇게 정상에 도착했고 사진도 한 장 찍습니다. 정말 돌이 큽니다. 이렇게 또 올라왔으면 소원도 빌어봅니다. 오랜만에 산행인데 날씨가 좋아서 그렇게 덥지도 않고 땀 한 방울 안 흘리면서 등산을 마쳤습니다. 이제 다음 여정을 향해서 내려가 볼게요. 아, 새소리 좋다. 산은 또 내려갈 때 매력이 있습니다. 올라올 때 보지 못했던 것들을 또 둘러볼 수 있죠. 기념품 가게도 잠깐 둘러볼게요.
Инструмент.
드림바?
Дримба.
드림바. 전통악기 연주도 들었고 이제 배가 고프니까 맛집이라고 소문난 꼴리바라고 불리는 가게에 가보겠습니다. 아이스크림이 먼저 반겨주네요. 배경이 예쁩니다. 메뉴판이고요. 식당 내부입니다. 엄청 큰 바베큐 시설이 있습니다. 식당 내부에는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저희는 야외 테이블에서 식사를 할 거고요. 어, 오늘은 바노쉬라는 우크라이나 서부 전통 음식과 솔량까라는 수프도 먹어보겠습니다. 바노쉬, 솔량까입니다. 이거는 감자고요. 각종 치즈와 버섯 그리고 오리 기름을 섞어서 만든 바노쉬입니다. 저는 고기를 시켜서 먹겠습니다. 고기는 언제나 맛있습니다.
오늘 저도 처남 덕분에 맛있게 먹고 재밌게 시간을 보냈네요. 분위기 좋은 곳에서 즐겁게 식사했습니다. 가격 대비해서 맛은 조금 아쉬웠지만 분위기는 정말 좋았습니다. 제가 뭐 맛을 평가할 정도의 수-, 사람은 아니지만 입맛은 제각각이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풍경이 정말 예쁩니다. 이제 다음 장소로 가볼게요. 다음 장소는 최고의 휴양지 부코벨입니다.
Big butt hump, shot for shot. If you wanna scrap, pull up, pull up, baby. Egg roll, rolling up the payroll.